네, 안녕하세요. 또 우리 하율이 큰 놈이 또 뭔가 트럭을 만들고 뭔가 열심히 만들어서 아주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예? 다 합니다. 뭘 만들었어? 네, 막 이것저것 찢어가지고 뭐 만들고, 네, 계속 만들어 보세요. 트럭 같다고 하더니 또 이렇게 했어요. 쟤는 또 이거 살림살이 꺼내서 저렇게 하고 있고요. 아이고, 아빠 엄마 언제 오냐고 이러면서, 네, 할머니가 지금 마루 청소 대강 다 했는데 너, 아, 북치지 말고 너는 그거나 만들어 또.
치즈야? 뭐야? 치는 거야.
쟤는 쟤도 옳지 옳지. 너는 또 음악을 합니다. 얘는 또 아이고, 네, 음악하라고 난리고 또 거기 북치고 다니네요. 다 깨졌다. 야, 이거 색연필 다 깨져갖고 나오네. 다 주워 빨리. 아, 이러고 놉니다. 생방송입니다. 생방송. 응? 생방송으로 지금 북치고 다니고 난립니다. 지금 얘는. 네, 저거 찍고 그래서 현장에서 지금, 얘 지금 다 어지럽히고 어지럽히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는 또 뭐 개집을 지어놨나, 어? 얘는 냄비를 갖고 다니고 얘는 지금 이런 걸 하고 다니고. 네. 나 아래 내려가서 해. 번진하니까. 얘는 지금 뭐라는지 난 궁금합니다. 쟤는 요리하나 봐. <laughs> 얘는 지금 뭐야?
I 4, 5, 6,
응.
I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를 해. 어떻게 하지? 거기는 어려워.
새롭게 하네.
네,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를 깨끗게 하네.
완전 진실하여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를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를 새롭게 하네. 거기가 왜 할머니는 어렵지? 아니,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를 새롭게 하네.
피가 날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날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를 새롭게 하네. 어이구, 할머니 하마터면 맞을 뻔했어. 크게 불러 노래나. 보혈 그 피가 날 새롭게 하네. 아이고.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뭐 다쳤어? 아유, 이거 많이 다쳤다 진짜.
어디?
그 에어컨에
왜? 완전하신
너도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깨끗게 하네. 진짜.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날
새롭게
하네.
완전하게
그 피가
완전하게
너 옛날에 어렸을 때 냄비 쓰고 했던 거 기억나냐? 하율이 할머니가 냄비 쓰고 한 거 다 찍어줬잖아.
완전하신
또 떨어지면 발 다친다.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다치면 발 다쳐. 안 되겠어. 아, 야보혈 다친다니까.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한 십자가의 보혈.
<laughs> 줄이. <laughs> 아, 줄이 또. 십자가의 보혈. 어이, 어이, 어이.
뭐야, 잠이 오는 거야. 눈이 왜 그래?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눈이. 여기 이렇게 머리 잘랐으면 좋겠다. 조로로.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그 피가 나. 다 나왔어?
다 나왔네. 이제 끝. 바이 해 또.
아니.
그럼 뭐 어떻게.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크게 제대로 불러봐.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깨끗게 하네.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자, 얌전할 때 바이 해.
그 피가 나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바이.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잠이 왔네, 너.
<laughs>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보니까. <laughs> 잠이 왔어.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피가 날 새롭게 완전하신. 너는 뭐 하는 거야, 지금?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뭐야, 뭐해? 어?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쟤까지 이제, 쟤도 이제 쓰면 다쳐, 다쳐.
완전하신
<laughs> 아멘.
완전한 십자가에 보여.
아멘까지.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laughs> 그 피가 나 머리 안 다쳐 하잖아, 엄마. <laughs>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예수님 채찍질하는 애 같다, 쟤는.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그 피가 나 새롭게 하네.
어이구, 아까 엉아가 저걸로 하니까 니 쟤도 이걸로 하는 거 봐.
완전하신 뭐?
아이고, 노래 마이크야. <laughs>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피가 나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뭐 마이크를 또 어떻게.
그 피가 나, 그 피가 나 새롭게
근데 위험해. 하율아, 이제 그거 그만. 그거는 위험해 또. 너무 뾰족하잖아. 입에 하다가 넘어지면 큰일 나. 자, 바이 해야겠다. 안 되겠다. 또 위험한 거를 들기 때문에.
완전하신 십자가에 보여.
아, 이거는 초네, 초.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안 했네, 이걸로. Happy birthday 한다 해놓고. 그날 happy birthday 한다고 사왔잖아. 그래놓고는 happy birthday 난 안 하고 이게 나는 연필인 줄 알았더니 초네. 하람이 happy birthday 하자. 시작.
Happy Happy
Birthday. 앉아서 앉아. Happy birthday 하람이. Happy birthday 하람이. Happy birthday 우리 하람이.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후. 후 불어 후 불어 후 불어 후 후후후. 생일 축하했어. 이 초로 생일 축하하려. 여기 이 초 나중에 켜면은 부부부부 하고 막 저기가 올라가. 후 불어. 생일 축하 인제서 하네. 그지? 강국이 형아도 생일 축하 이번 주일에 만난다 했는데 바빠가지고 그 다음 주 할머니 생일날 이제 만나게 생겼네. 다. 자, bye.
To you.
Happy birthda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가 끝났어. 아유, 할머니하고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할머니 to you. Thank you 뽀뽀.
어머니 to you.
또 하람이도 하람이도 happy birthday 할머니 뽀뽀.
어머니 to you. 어머니 to you. 어머니 to you. 어머니
할머니 또 같이 같이 to you 뽀뽀 뽀뽀 어디 갔어?
어머니 to
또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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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뽀뽀.
어머니 to you.
Happy birthday 할머니 to you. 할머니 to you. 할머니 얼굴을 보고 할머니 눈을 보고 you 할머니 to you.
어머니 to you. Happy birthday
할머니 to you. 할머니 또 코가 어떻게 된 거야? 다 찌그러졌어. <laughs> 자, bye.
Birthday
예, 하람이 happy birthday도 하고 할머니 happy birthday 했어요.
Happy birthday 어머니. Happy birthday to you.
와, bye bye.
할 거야.
얍. 그 다음에 end. 얍. 그 다음 done. 아직 아직 아직.